화성시 팔탄면에 위치한 새희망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준신축급 단독공장 임대물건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위치는 화성시 팔탄면이고요. 대지 오백 평, 공장 백육십 평, 임대료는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 산업관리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이고 건축물은 공장 등록이 가능한 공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용 승인된 공장으로 제품 보관 창고로만 사용하여 깨끗합니다. 층고는 처마고가 팔 미터이고 내부 화장실, 샤워실을 갖추고 있으며 상수도, 전기는 삼십 킬로와트, 호이스트는 없습니다. 이 물건은 단독 공장이고요. 마당이 넓어서 야적을 많이 하는 공장, 그리고 민원 걱정이 없는 공장입니다. 임대인이 제품 보관 창고로만 사용하여 준신축급이며 임차 공장은 깨끗한 업종을 선호하십니다. 입주는 일주일 이내 가능하고요. 공장 입구 부근까지는 트레일러가 진출입이 가능하나 공장 내부 도로는 트레일러 진출입이 불편하고요. 공장 마당이 넓어서 대형차는 회전이 가능합니다. 저희 부동산에서 보유 중인 임대 물건이 지역과 평수에 따라 많이 있으나 고객 사양의 요구에 맞는 전기 많은 공장, 마당 넓은 공장, 층고 높은 공장, 특수한 업종 등 저희 부동산에서 보유한 물건 또는 없는 물건이라도 구해드리고 있사오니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물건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화성시 팔탄면 임대공장, 대지 오백 평, 건물 백육십 평, 전기 삼십 킬로와트, 보증금 오천만 원, 월세 사백오십만 원. 이 물건에 자세하거나 궁금한 사항은 새희망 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